집권하고 나면 왜 자꾸 가짜뉴스 가짜뉴스를 얘기하냐면 듣기 싫은 거예요.
네. 네.
비판이 싫은 거예요. 민주국가는 듣기 싫어도 들어야 되잖아요.
네.
우리나라 언론들 트럼프 엄청 공격을 해요.
네.
근데 여러분, 이재명이 트럼프처럼 그렇게 기자들 바로 코앞에 맞아놓고 막 대놓고 공격하는 거, 그런 장면 한번 연출해 해본 적 있어요?
네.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가 독재하는 것 같지만 미국이란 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기자들이 바로 코앞에 바로 면전에서 직설적으로 비판하고 공격을 해도 아니라고 반박하지 입을 틀어 막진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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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데 우리는 완전 입을 틀어 막겠다는 거예요.
네.
반대하고 비판하는 거 가짜뉴스 프레임 씌워서 다 때려잡겠다.
다 통제하고.
그러면 이거 완전 독재자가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전체주의 국가죠.
그렇죠. 히틀러가 되고 무솔리니가 되고 모택동 되고 김정은 되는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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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거 지금 이재명이 무슨 독재자예요? 완전히 장기 집권 가능할 거 봐요? 이재명은 오히려 그 정권은 오래 못 간다고 봐요. 내부에서 지금 완전 분란이고 쪼개지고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치받고 올라오잖아요. 1년 했으니까 이제 그만 내려가라 이런 식으로 막 치받고 올라오잖아요.
예, 예,
자, 스스로 이거는 굉장히 함정을 파고 스스로 무덤을 팠다고 이재명 잘했다 잘했다 좌파들 다 이렇게 그냥 이재명 정권의 1등 공신들 아니에요.
예, 네.
근데 막상 이재명 시켜놨더니 지금 <laughs> 뒤통수 치는 거 아니에요.
막 싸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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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좌파 시민단체들, 아, 정말 너무 웃기지 않아요? 이건 좌와 우가 없어요. 모든 시민단체, 우리도 마찬가지죠.
네, 예,
다 입틀막하고 가짜뉴스로 제가 말하는 것도 다 가짜뉴스로 프레임 씌우면 저도 구속될 수 있는데 이게 말이나 되는 법이냐 이거죠.
네, 네, 예,
이런 무식한 법을 만들어 놓고 자기들이 잘했다고 얘기한다?
예,
지금 너무나 한심한 거예요. 지금 민주당이 이런 법을 발의한 것도 한심하고 이재명 정부가 이거를 은근히 사주했다는 것도 한심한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국민 여러분, 절대로 저항해야 됩니다.
예, 예, 저항할 시간이 왔습니다. 저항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